기쁜 일이 있어 천국 종친에 뭔데 돌아왔도다. 아버지가 친히 마중 나가서 잃은 자식 반겨 맞았다. 영광 영광 주께 돌리세. 하늘 비파 소리 울리네. 파도 소리 같은 찬양 소리를 천지 진동하게 부르세. 기쁜 일이 있어 천국 종친에 나간 아들 돌아왔도다. 아버지가 친히 마중 나가서 잃은 자식 반겨 맞았다. 영광 영광 주께 돌리세. 하늘 비파 소리 울리네. 파도 소리 같은 찬양 소리를 천지 진동하게 부르세.
안녕하세요. 아이티 목장의 최유신입니다. 이런 걸 낯간지럽게 왜 시키나 했는데 막상 허그식을 받아보니 목장 식구들의 따뜻함을 한 번 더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낯가림이 심한 저에게 진짜 친형 누나처럼 편안하게 잘 대해주셔서 모두를 감사드립니다. 저희 목장은 아이들 떠드는 소리와 아주머니들 수다로 식사가 시작이 됩니다. 정신이 없고 어지럽지만 말씀 나눌 때만큼은 귀 기울여 잘 들어줍니다. 지나고 나니 진짜 가족은 이런 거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목장 식구들을 소개하자면 올리브 브리싱 아이들, 그린 세린 다니엘, 어느 아이들처럼 울며 울며 떼쓰고 소리 지르며 장난치는 <coughs> 귀여운 아이들 잘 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착하고 건강하게 쑥쑥 잘 클 수 있도록 축복합니다. 목자 목녀이신 다운 향아 부부, 목자로서 묵묵히 얘기 잘 들어주시고 말씀 요약 담당하고 있는 다운이 형, 향아 누나는 <clears throat> 같이 생명의 살 들을 때 모르는 것 한 가지 물어보면 세네 가지 알려주셔서 더욱 이해가 잘 되었습니다. 고마워요. 다니엘이 동생 원하는데 둘째 생기시길 축복합니다.
옥천 신혼부부 대한효경 부부 두 분 다 교사 사역 열심히 하시고 당일 여행도 다니시고 신혼부부답게 열정과 체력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 생각이지만 이세 만드는데 힘은 안 쓰시는 것 같습니다. 주님이 계획하신 때에 이쁜 아이 품으시길 축복합니다. 상처의 영은 부부 두 딸을 케어하시는데 힘들어하시지만 그럼에도 행복해하며 사이좋은 부부 같습니다. 목장에서 간증자 색출하는데 진심인 영은 누나, 정작 본인은 안 하시네요. 간증할 일들이 넘치게 아주 많이 생기도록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저를 여기까지 인도한 지아자매 정말 많이 아끼고 사랑합니다. 저희가 결혼할 수 있도록 축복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아이티 목장의 한 식구가 되었으니 생명의 삶 때 배운 대로 잘 섬기며 살아가겠습니다. 이상 하늘복 많이 받으세요.
기쁜 일이 있어 천국 종친에 왔도다. 아버지가 친히 마중 나가서 잃은 자식 반겨 맞았다.